얼마 전에 하트시그널 마지막 편 보셨어요?
봤죠.
요새 하트시그널 팬이시잖아요.
제가 본방사수 했지 않습니까?
<laughs> 전날 새벽 3시까지 일하고 <laughs> 본방사수하기 위해서.
내가 수요일만은 무조건 조기 퇴근을 하고 화요일에 새벽 3시까지 일을 했지.
결론 맞추셨어요? 가장 초미의 관심사였던 천인우, 김강열, 박지현의 관계에서
나 맞췄는데 근데 내가 원했던 러브라인이진 않았어.
원했던 러브라인은 천인우, 박지현.
근데 슬프게도 김강열은 될 것 같았거든. 근데 슬픈 예감은 틀리지 않았지.
그 김강열이 여러 가지 그런 감정적인 그런 게 있지만 손을 한번 탁 잡는 장면 있잖아요. 그게 사실은 그 일반인 연애 프로그램에서 되게 없던 장면이잖아. 그냥 저는 그때 아, 끝났구나. <laughs> 형은 연애를 하거나 연애를 시작할 때 그런 심쿵 포인트가 있어요?
심쿵 포인트. 예쁜 외모. 그런 것 자취하고서도 인간적으로 설레는 순간들이 있긴 있는 것 같아. 예컨대 너무 막 말이 앞서는 건 좀 별론 것 같아. 그러니까 이건 사실 나한테도 하고 싶은 얘기인데 막 표현을 하고 싶잖아.
아,
그러니까 이 사람에 대해서도 막 표현을 하고 싶고 나에 대해서도 이 사람한테 막 표현을 하고 싶고 그런 말을 좀 아끼는 게 나한테 있어서도 상대방이 그렇게 하면서 이제 행동으로 뭔가를 보여줄 때 더 그게 강력하더라고.
음.
사소한 것들인데 뭐 예를 들어서 나한테는 세상 과묵해. 그러니까 막 이런 표현이 별로 없어. 근데 친구들을 딱 만났는데 어떤 사람인지 너무 궁금했다. 막 이렇게까지 좋아해.
누구길래 이렇게 좋아하냐.
근데 그때는 뭐 사실 뭐 별 얘기도 안 하더니 친구들한테 가서는 그렇게 자랑을 해가지고 그런 거 들었을 때 뭐 그런 거 있잖아.
근데 앞에서 과묵할 때 좀 서운하지 않아요?
말을 아껴서 그냥 팍 쳐주는 사람이지.
364일 서운하고 하루 막 팡 터지고 이런. 저는 이제 연애하면서 많이 표현하려고 하는 편인데 다른 사람 통해서 이 사람이 나를 얼마나 좋아하고 있다는 걸 듣게 됐을 때 사람들이 아, 누구신지 너무 궁금했고 너무 좋아한다고 표현을 하는데 잘해주셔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되게 내가 뭐라고, 사실 내가 더 좋아하는데.
그러니까 나만 좋아하는 줄 알고 얼마나 속아야 되는데.
네. 그 연애를 하다 보면은 필연적으로 뭔가 좀 선물을 해야 되거나 물질적으로 마음을 표현하는 타이밍이 한 번씩 오잖아요. 그게 뭐 얼마나 비싸냐 안 비싸냐를 떠나서 사실 점점 되게 비싼 선물을 받았을 때 좋고 이런 거는 좀 없어지는 것 같고, 내가 그냥 무심코 했던 말을 약간 캐치한 것 같은 느낌의 상황들, 그런 게 느껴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. 그냥 무심코 아, 나 이게 없네, 아, 이런 표현은 너무 노골적인가? <laughs> 그걸 써달라는 표현.
무심코 캐치했다고 하기에는. <laughs>
아니 그게 아니라 뭔가 하여간 꼭 이 물건이 필요하다고 말한 건 아닌데 내가 탁 무심코 던진 내 상황을 <laughs>
막 써놓은 거 아니야 어디? <laughs> 있었으면 참 좋을 텐데. 이렇게.
그런 게 되게 나한테 되게 많은 신경을 쓰고 있구나.
그게 뭐 선물을 그걸 떠나서 이제 나를 정말 존중하고 살핀다는 게 느껴지니까 그런 거잖아.
음, 음,
그게 사실 되게 사소한 건데 뭐 예컨대 얘기를 하다가 잠깐 이렇게 다른 주제로 새거나 뭐 아니면 다른 뭐 TV에 뭐가 나와서 이렇게 보다가 근데 방금 뭐 얘기하려던 거 뭐였어?
음, 음, 음,
이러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찍어줄 때 있잖아.
음.
그럴 때 이제 난 심쿵해. 정말 사소한 거지만 정말 센스 있다. 난 행운아야. 약간 이런 거 있잖아.
그리고 이게 꼭 물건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뭘 좋아한다고 그냥 툭 던진 것들을 캐치해서 꼭 뭐 선물이 아니라도 뭐 이를테면은 주말에 데이트를 하는데 이거 좋아한다 그랬잖아. 이런 식의 말들이 되게 심쿵하게 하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.
표현이 좀 이상하긴 한데 되게 가성비 좋은 방식이죠.
아,
<laughs> 되게 가심비.
동심 파괴한다, 동심 파괴. 어?
남자나 여자나 왜 그런 생각 하잖아요. 점점.
그러면 가성비 좋게.
선물을 사줘야 되는 되게 중요한 날들, 뭐 생일, 뭐 기념일 이런 게 있을 때, 아, 얼마 이상은 사줘야 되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솔직히 저도 좀 하게 되는 것 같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예, 사람인 이상 그래도 이 금액 이상은 좀 해야 이렇게 내가 성의를 표현하는 것 같은데 이런 상황들이 좀 생길 수 있잖아.
그치, 사람인 이상. 어. 음.
뭐 저에 국한된 얘기일 수도 있는데 형은 아닐 수도 있지. <laughs> 저는 가성비가 좋은 사람이니까 저는 저는 네가 이렇게 말하길래 이걸 한번 준비해봤어 하는 게 그렇게 가격 문제를 다 떠나서 좋더라고요.
아, 그럴라나? 저는 아닌 것 같아요. 음. 음. 아, 너 짜장면 좋아하잖아, 이런 거?
근데 지금 말한 거, 우리가 말한 거에 반대는 다 되게 최악인 것 같아. 예를 들면 앞에서는 엄청 <laughs> 오빠 너무 좋다고 막 표현하는데 <laughs> 뒤에서 다 최악이라고. 친구들 모임에 나갔더니 다 나를 완전히 무슨 아니 전혀 그런 경우라든지 그리고 반대로 선물 문제도 그런 거 있잖아요.
그런 경험이 있나 봐.
나 쇠독 있는데 내 집에 나 은 하면 안 되는데 막 이런 거 있잖아.
음.
은으로 막 티파니 이런 저 되게 고급 브랜드에서 목걸이 사왔어 이러면은 돈만 썼지 진짜 이 사람에 대해서 신경 하나도 안 쓴 거잖아요.
어. 음. 그래, 막 오이 못 먹는데 오이 있는 거 막 같이 주고 이런 거. 별거 아닌데 너무 기분 상하잖아.
그러니까 진짜 그죠.
지금 얘기하면서도 든 생각이 사실은 뭐 싸우거나 뭐 최악의 상황들이 있을 수 있지, 만나다 보면.
맞아.
근데 그 순간에도 최소한의 나에 대한 애정과 존중을 잃지 않는 모습이 사실 예를 들어서 스카이캐슬에서
너무 핵심이죠, 핵심. <laughs> 네.
광미양의 존재가 밝혀질 것 같을 때 남편이 먼저 딱 나가버렸을 때 광미양이 나중에 남편한테 가장 서운했던 것은 왜 그 자리에서 나랑 같이 나가주지 않았냐.
네, 네.
그냥 딱 그거 하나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편을 들어줄 필요도 없고 어쨌거나 이 최악의 상황에서 그래도 나한테 이 최소한의 존중은 애정은 보여줘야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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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그게 뭐 사실은 이제 뭐 드라마니까 좀 과장된 얘기지만 연애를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런 상황들이 생기잖아.
그러니까 세상과 이 사람을 택해야 되는 타이밍?
음, 음,
극단적으로 보면
그럴 때조차도 그래도
그게 되게 많은 용기가 필요한 행동인데 그 용기를 불러일으키는 게 상대에 대한 애정인 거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돌이키게 되는 거지만 연애의 시작은 애정에서 비롯해야 되는 거구나.
그렇지. 맞아, 맞아.
<laughs> 스카이캐슬 좀 그만 봐요.
스카이캐슬 이번 주에 다 볼 거야.